실프족과 인간을 잇는 가교. 자, 젖부리를 잘 싸두었어. 이제 가지고 이동해도 물건이 손상되지는 않을 거야. 아, 그리고 악취도 좀 덮을 수 있을 거고. 감사합니다. 정말 이 냄새는 초코보 저리 가라로군. 아니, 모험가였던 나를 은퇴하게 만든 몰보리 입냄새보다 더 지독한 악취야. 초코보에 지금부터 실프족과 중요한 이야기를 한다고 했지. 그들은 별나지만 착한 종족이야. 신뢰를 얻기까지 갈 길이 멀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분명 자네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걸세. 나중에 또 여기 오게 된다면 그때는 자네 모험담을 좀 들려주게. 벌꿀주를 준비해놓고 기다리지. 끄덕. 아참, 아몰랑도 자네에게 줄 게 있다고 하던데 가서 만나봐. 아몰랑 바로 옆에 있잖아. 네 옆에 있는 애가 아몰랑 아니야? 호손 어르신이 실프족의 관습에 대해 많이 가르쳐준 것 같군. 이제 가서 그들을 어떻게 접해야 하는지 알겠지. 이 앞에 있는 실프 임시거주지에 코무시오라는 젊은 실프족이 살고 있네. 그는 실프족 수장의 측근으로 인간과 실프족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어. 호손 어르신이 준 선물과 함께 이 편지를 코무시오에게 전달해주게. 가네님께서 대화가 원만하게 진행되길 바라는 마음에 실프족 수장 앞으로 직접 서한을 써주었네. 이 서한이 자네들의 신원도 보증해주겠지. 우리는 거듭된 이크샬족과의 교전으로 매우 지쳤네. 실프족과는 어떻게든 전쟁을 피하고 싶어. 그럼 좋은 소식을 기다리지. 코무시오. 누구냐치? 모르는 인간은 믿을 수 없다치. 모르는 척한다치. 춤을 춰보기. 춤. 춤췄어요. 우리 인사를 배워온 거냐치? 좋아, 앞으로 잘 부탁한다치. 그럼 뭔 일로 왔는지 한번 얘기는 들어주겠다치. 인간치고는 제법 괜찮은 인사였다치. 응, 나한테 뭘 준다고? 요거랑 친서요. 아이쿠, 뭐 이런 걸 따치. 입냄새는 혹시 젖부리? 이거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거다치. 고맙다치. 편지는 나중에 수장님께 전해주겠다치. 그래서 여기 온 이유가 뭐냐치? 우리는 그리다니아의 사절로 왔어. 너희의 신 라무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수장님은 자리에 계셔? 뭐, 그리다니아에 왔다고? 곤란하다치. 아니야, 역시 안 되겠다치. 모르는 인간은 믿을 수 없다치. 난 아무 말도 안 할 거다치. 수장님이 어디 계신지도 절대 말 못한다치.
뭐? 너희 여태 그리다니아랑 잘 지냈잖아. 그리다니아에서 보내는 정식 서한도 가지고 왔어. 그래도 안 될까? 안 되는 건 안 되겠지. 어쨌든 수장님을 만날 수 없다치. 아, 뭐야. 왜 저렇게 날을 세우지? 우리 뭐 나쁜 짓이라도 했어? 어떻게든 실프족의 신뢰를 얻어야 해. 우선 무슨 말이라도 해보자. 아무거나 받을게요. 자. <clears throat>